강원도 각 분야의 비전을 전망하는 새해 기획. 오늘은 이달 가시화될 가칭 개혁 보수신당 창당에 따른 도내 정치지형 변화를 전망해봅니다.
전형적인 보수층이 강한 강원도가 보수정당 분당에 따라 어떻게 정치 지형이 바뀌게 될지, 촛불 민심엔 어떤 변화가 있을지 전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누리당을 탈당한 삼선의 황영철, 권성동 의원이 가칭 개혁보수 신당 창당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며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수적 색채가 강하고 접경지역 특성상 여권 지지층이 두터운 강원도에서 여권 분열은 2017년 도내 정가에 정치 지각 변동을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두 의원이 새누리당을 탈당하면서 현재 강원도 국회의원 의석 분포는 새누리당 5명, 가칭 개혁보수신당 2명, 민주당 1명입니다. 새누리당에 잔류한 5명의 국회의원 가운데 일부 의원은 소속구 지역 주민들의 여론 추이를 지켜보며 신당행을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가칭 개혁보수신당 중앙당 창당 발기인 대회가 이달 5일쯤 예정돼 있어 새 분위기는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국민의 준엄한 촛불 민심을 외면하고 사당화되고 패권화된 새누리당으로는 새로운 희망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뜻에 부응하기 위해서 저희 신당이 국민들과 함께하기 위해, 도민들과 함께하기 위해 새 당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가칭 개혁보수신당 중앙당 창당이 본격화되면 새해 벽두부터 이 두 의원과 정치적 뜻을 같이 하는 도의원이나 시군의원, 일반 당원들의 동반 탈당이 잇따를 전망입니다. 이미 일부 도의원과 군의원들은 새누리당 탈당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지방의회나 혹은 지방자치단체 출마자들에 대해서 상당한 그 영향력을 행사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지방 차원에서 이하추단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새누리당 소속 도내 시장 군수들도 큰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지방선거는 1년여 넘게 남았지만 올해 대선 정국과 맞물리면서 정치적 보폭과 민심의 눈높이에 맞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정치적 변방에 머물렀던 강원도, 새로운 정치지형 변화에서 민심을 반영해 어떤 역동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전영재입니다.